원한과 복수, 자살, 타살, 익사, 무당과 굿, 여성의 욕망과 한, 큰 소리를 치면서 칼로 위협하고 때리는 이유 역시 초월적, 절대적 존재에 대한 체험이 수반이 되고 이러한 측면에서 무속신앙을 단순 미신으로 치부할 수만은 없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중앙대학교 다문화 콘텐츠 연구소에서 연구전담 교수로 재직하고 있고 민속문화와 귀신 등의 주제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영화 피막은 이두용 감독님의 1981년 작품으로 한국영상자료원이 선정한 한국영화 100선에 포함되었습니다. 피막에는 한국 문화의 원형으로서 여성의 욕망과 한, 무당과 굿, 한국적인 샤머니즘이 재현되어 있습니다. 작품 내에 한국 무속, 원한과 복수, 연려와 정절의 문제 등이 잘 그려져 있습니다. 먼저 영화 피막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무서운 악기가 씌웠습니다. 얼쑤! 얼쑤!
이 특별한 이야기에 생경하고 난해한 무속신앙이 등장하고 있어 이를 중심으로 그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피막은 그 조사 연구 사례가 없어서 그 유래나 시설물의 형태 등이 구체적으로 규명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최근의 조사에 의하면 지금은 존재하지 않지만 의료기술이 발달하지 않은 당시에 산간 촌락에서 피막 혹은 패처라는 오두막을 지어 장티푸스나 콜레라 등과 같은 전염병 환자가 발생할 때 환자를 격리 수용하기 위해 설치했다고 합니다. 피막은 분명 분리의 공간이지만 이 분리는 어디까지나 복귀를 위한 분리입니다. 그러나 영화 피막 속 피막은 분리만이 있을 뿐 공동체로의 복귀와 통합은 그려져 있지 않습니다. 버림받고 격리 배제된 사람들의 원한만이 서린 장소로 재현된 것이죠. 영화의 마지막 부분, 피막에서 죽어간 이들의 한 맺힌 목소리가 그 증표처럼 옥화에게 들리는 장면은 피막이라는 공간의 성격이 원한 서린 곳임을 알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이 한서린 영혼의 정화를 위해 옥화가 피막을 불로 태우며 엔딩을 맞는 것으로 우리는 영화를 해석해 볼 여지도 있습니다. 영화에서 나오는 각지에서 모인 무당들은 누구인가? 일반적으로 무당은 신과 인간 세계를 넘나드는 삶을 살며 신과 인간의 조화로운 만남을 잇는 중재의 역할, 개인 혹은 가정의 안녕과 조화를 깨는 요소의 제거, 영혼의 한을 풀어주는 역할, 즉 신탁의 대리, 치병, 예언, 전복, 축기 등의 일을 담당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무당은 임무의 방식에 따라 강신무와 세습무로 나뉘는데, 신내림을 통해서 무당이 되었다면 강신무, 집안의 대물림에 의한 것이라면 세습무로 구분해서 일반적으로 부릅니다. 이 때문에 영화 피막에서 예천, 경기, 박수, 전라, 경상도에서 모인 무당들은 강신무일 가능성이 높죠. 다만 박수라는 명칭은 지역이 아닌 남성 무당을 뜻합니다. 이 무당들이 신의 영역을 통해서 극중 장손의 병을 고칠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이들 무당을 각지에서 불러들인 것이라고 할 수 있죠. 영화 내에서 나이 든 무당이 다른 무당들을 배척하는 장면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면 무속이라고 하는 것은 기친신앙의 형태입니다. 그리고 초월적, 절대적 존재에 대한 체험이 수반이 되고 일정한 공동체인 종교 집단이나 신앙 집단을 형성합니다. 무당 역시 자신이 속한 마을 공동체의 안녕을 비는 제의 등을 수행을 하죠. 때문에 영화 피막에 등장하는 나이든 무당의 입장에서는 자신이 곧 마을 공동체 신앙의 핵심이라 여겼을 개연성이 크죠. 이 때문에 자신의 자리를 위협하는 전국 각지에서 몰려드는 무당들을 배척하는 것은 당연한 서사라고 보입니다. 무당이 하는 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사제, 치병, 퇴치의 기능을 주로 담당을 합니다. 그 중에서 치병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의학기술의 발전 전에는 인간이 아픈 까닭이 몸에 귀신이 붙었기 때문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무당들이 귀신을 쫓음으로써 병을 치료할 수 있다고 믿었죠. 귀신은 인간의 사후 남는 넋을 의미합니다. 이 넋이 돌아가야 할 곳으로 가지 못하고 이승에 머무르면 우리는 귀신이라고 인식을 합니다. 즉 귀신은 삶도 죽음도 아닌 그 중간, 그 경계에 위치한 존재라고 할 수가 있죠. 이 귀신이 발생하는 이유는 사람이 일생을 고생, 고난 속에 살거나 비명행사했을 때, 인간이 가진 본연의 욕망이 좌절되었을 때 나타나며 이때 나타난 귀신은 우리에게 공포를 준다고 여깁니다. 결국 귀신은 인간이 가진 미련, 한 등이 원인이 되어서 생겨난 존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귀신 중 객귀는 객사한 귀신을 말합니다. 이 객귀는 잡귀의 하나로 불행한 죽음이라 믿어지는 자살, 타살, 익사 등에 의해 사람이 죽었을 때 된다고 믿었습니다. 이에 객귀 물림이나 푸닥거리는 이 객귀 들린 것을 치료하기 위한 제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예로 조밥을 지어서 간단한 나물류의 반찬을 바가지에 담아 그것이나 먹고 어서 빨리 먼 곳으로 가라고 큰 소리를 치면서 칼로 위협하고 칼을 던져 그 끝이 집 밖으로 향하게 합니다. 이 칼 끝이 집 밖으로 향하면 객귀가 나간 것으로 간주하죠. 영화 피막에서도 구슬나던 옥화가 칼을 던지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칼로 귀신을 위협하는 행위, 그리고 그 끝이 밖으로 향하지 않자 아직 귀신이 나가지 않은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바로 이러한 믿음에서 기인합니다. 극중 장손의 몸을 복숭아 나뭇가지로 때리는 이유 역시 털 있는 과일을 귀신이 싫어한다는 우리의 전통적 믿음에서 기인합니다. 그래서 제사상에 복숭아를 놓지 않고 있죠. 극중에서 옥화가 산에서 무구를 찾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옥화는 큰 무당의 딸로 무당의 행세를 하지만 실은 내림굿을 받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이 때문에 나이든 무당에게 내림굿을 받는 장면이 영화상에 등장하는 것이죠. 내림굿을 받아 무당이 되는 강신무는 신병 체험이라고 하는 일종의 통과 의례를 통해서 자신이 무당이 될 운명임을 확인합니다. 꿈에 자주 조상이나 신이 나타나고 방울이나 부채 등의 무구를 찾아다니는 꿈이 그것입니다. 옥화가 산속을 헤매며 무구들을 발견하는 장면은 이러한 신병을 재현한 것이죠. 무당이 될 사람이 영화 피막에서의 옥화처럼 무구를 찾는 것을 구애비 떴다고 말을 합니다. 이 구애비는 자신의 후손에게 무업이 이어지는 것을 막기 위한 행위로 더 이상 무업을 할 수 없을 때 무구를 땅에 묻거나 태우는 관습을 말합니다. 결국 이 구애비를 묻고 찾는 행위가 무당의 시작인 동시에 끝 마무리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서 무속신앙이 가지는 의미는 뭘까요? 샤머니즘으로 일컬어지는 이 무속은 한 사회나 집단 내 형성된 기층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기층 신앙인 무속의 핵심은 현실의 삶의 안녕과 행복에 있습니다. 영화 피막에서의 귀신은 신앙의 대상으로 섬겨지는 존재가 아니고 그들에게 행하는 굿 역시 사람들의 믿음을 바치는 행위가 결코 아닙니다. 이들은 사람에게 이롭기보다 해를 끼치는 존재이기 때문에 굿이나 의례를 통해 쫓아내야 하는 존재들인 것입니다. 결국 사람들의 현재 삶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영위하기 위해서 하는 행위의 결과가 바로 무속신앙으로 나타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무속신앙을 단순 미신으로 치부할 수만은 없는 것이죠. 영화에서 그리는 귀신을 쫓는 무속신앙에서의 굿이나 의례가 우리에게 무섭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이 모든 것이 현재 삶이 풍요롭고 더욱 행복하기를 바라고 기원하는 마음에서 발생한 것이라는 점을 생각한다면 무속신앙도 우리에게 유의미한 기능을 수행하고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영화 피막은 1981년 제38회 베니스 국제영화제에 초청돼 최초로 특별상을 받은 작품이니만큼 많은 관심 그리고 사랑을 부탁드립니다.